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태국에
야, 고생했어.
진짜 너무 습해 여기. 한국도 습하다 생각했는데 여긴 더 습한 것 같아.
진짜 맞는 말이야. 빨리 장소를 옮겨야 될 것 같아요.
감독님, 우리 그럼 오늘 뭐해요?
좀 쉬는 걸로 하고.
감사합니다.
진짜 맞죠? 진짜 쉬는 거죠?
저희 놔주시는 거 맞죠?
어디 막 밖에 도망가고 그러지 말고 말 돌리지 말고.
오, 댕댕이. 네. <laughs>
야, 민재야, 오늘 날씨 너무 덥지 않아?
진짜 인정.
진짜.
약간 수육이 되는 과정을 내가 겪고 있는 느낌이야. 저희가 이렇게 아침부터 나온 이유가 사실 오늘이 정말 정말 중요한 날이거든요.
맞아, 맞아.
그쵸?
그래서 저희가 오늘 보면은 옷도 맞춰 입고 왔거든요. 근데 오늘 너 여기에서 태국인 친구 만난다 하지 않았어? 어, 맞아. 와, 케이콘에 드디어 들어왔어요. 우리 좀 이따 저기서 사진 찍자.
어, 좋아, 좋아, 좋아. 야, 진짜 오랜만이야. 처음 봤지만 오늘. <laughs> 야, 얘가 소라야.
어, 소라야, 안녕.
반가워, 소라.
이름 너무 예쁘다.
사와디카. 아, 실제로 와보니까 생각보다 사람이 진짜 많은 것 같아. 대박! 저 이거 진짜 실제로 주시는 거예요? 야, 이거 진짜 꼭 이겨야 돼. 야, 빨리야, 빨리, 빨리. 대박!
뭐야, 벌써 갔어. 어쨌든 지금부터 미션 시작. 저 혼자 가요?
นาทีทองใครที่อยากได้บัตรคอนเสิร์ตหรือว่าบัตร red carpet นะคุณดาวน์โหลดแอป
안녕하세요.
네.
여기 지금 굿즈들 중에서 뭐가 제일 많이 나갔어요?
태국 사람이다 보니까 갓세븐이나
아, 갓세븐의 뱀뱀이 태국인 멤버.
네네, 맞아요.
이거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갓세븐 굿즈는 뭔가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야, 김재환! 김재환! 야, 이거는 봐야 돼. 야, 김재환 이거는 봐야 돼. 와, 진짜 잘생겼다. 잠깐 조금만 더 가까이서 보자.
태국에서 호텔 델루나가 엄청 인기 끌었대요. 그래서 제 생각엔 기프트 박스에 아이유 스타일의 귀걸이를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귀걸이를 먼저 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람이 많은 이유가 뭐지?
저희 부스는 이거 아로마 파스 부스예요.
저희가 지금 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물건들을 찾고 있어요. 태국 분들은 어떤 향을 좋아할까?
나 이거 좋아.
저희 그럼 이거랑 이거 스티커랑 같이 주세요.
아, 다들 신기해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안 그래도 타이거밤 같은 게 유명하니까.
또 그러네. 약간 타이 마사지가 유명하니까. 아, 제가 난청이 있어서.
타이거밤.
한국 분이세요? 아, 한국어 엄청 잘하셔. 이 에이틴 웹드라마 태국에서도 인기 있었어요?
10대, 20대 애들 다 봤어요.
태국 사람들은 어떤 색깔 선호해요?
이 색깔이랑 이 색깔이 잘 팔고 있고 작색도 이뻐요. 저 경산 네? 정산. 레고 위에 티끌이랑 이거 다 드릴게요.
아, 네네. 얼마예요?
아, 230.
230.
아, 이거 한국보다 더 싸요. 한국이면 15,000원이요.
케이뷰티 쪽에서 어떤 제품이 태국인들에게 인기가 많은지.
한류 제품을 좋아하는 팬층들한테는 한국 화장법에 대한 인기가 높아서
오늘은 좀 판매 수익이 좋으신가요?
좋은 반응 얻어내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저 여기 Product 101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어떤 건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태국 상품을 진출했을 때 좋을 것 같다라고 선정된 업체들이 경쟁을 해가지고 이제 뽑혔어요. 아무래도 한국 제품 중에 이제 K-뷰티라는 게 단순히 브랜드를 넘어서 되게 신뢰를 주는 것 같아요. 한국 제품들이 워낙에 OEM사들이 잘 돼 있다 보니까 성능이 좋고 믿을 만한 제품이라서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아, 맞다. 그리고 태국인 친구들한테 가장 잘 나가는 색깔은 뭐예요?
태국 분들은 오렌지 레드 좋아하세요.
네.
Red orange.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일단 로즈 골드에 이 red orange 색깔로 구매할게요.
สวัสดีค่ ะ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สวัส ดี ค่ะ คิมมิมี่
아, 닉네임 어디 김씨세요? 손에 되게 든 게 많아요. 뭘 이렇게 바리바리.
อันนี้เลยเขาเป็นอ่ะ
비비붐 10 potato 면봉도 있고.
อันนี้ไม่ 이거 아니고 눈이 아파가지고.
아, 눈이 아프세요? 이렇게 예쁜 눈이 아프다니. 아, 제 마음이 더 아프네요. 되게 먹는 거에서도 한국 제품이 많아요.
블랙핑크도 태국에서 인기 엄청 많다고 들었는데 아, 너무 고민돼요.
ลิซ่า
이 리사가 제일 많이 나간다고 해요. 기프트 박스에 리사 CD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블랙핑크 앨범이랑 갓세븐 응원도구 지금 넣었어요.
그러면 지인이 너는 어떤 거 준비했어?
나 지금 너무 많아서 너 거 먼저 보여.
그럼 나는 뭘 준비했냐면 우선 짠!
나.
태국에는 이렇게 보습이랑 각질이랑 트러블 케어 이렇게 다 되는 올인원 제품이 없대. 얘가 제일 베스트셀러라 그래서 얘를 샀어. 이거는 클렌징 폼인데 약간 태국 분들이 트러블 케어에 되게 관심이 많으시대. 여기 블랙헤드 보여? 지금 이게 내가 여기 와가지고 생긴 거거든? 한국의 샘플 문화가 태국에는 없대. 그래서 태국 분들이 이렇게 화장품을 샀을 때 샘플을 주는 걸 정말 정말 좋아하시대.
아. 이거는 좋다.
너 에이틴 알아?
나도 이거 있는데?
어, 진짜 너 무슨 색깔이야?
너
둘 다 똑같은 색깔인데요? 얘는 이제 태국의 유명한 연고 중에 하나가 타이거밤이라고 바르면은 되게 박하향이 팡 하고 코를 때리는 그런 연고가 있거든?
호랑이 연구 같은 거야?
어, 맞아, 맞아. 이 상품이 있어.
이거 완전 귀엽다.
그래서 이거를 같이 이렇게 1+1으로 주셔가지고 이거는 엄마 아빠 드리고 이거는 내가 갖고 이거는 에이틴 샀을 때 같이 주셨던 스티커.
아.
내가 또 먹는 거를 진짜 좋아하잖아. 그래서 산 게 뭐냐? 거기서도 신라면이 인기가 그렇게 많대. 여기 보니까 나는 태국 분들 매운 거 잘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슈퍼 스파이시라 그래가지고 신라면 맵기의 10배.
아. 근데 좀 다른데?
먹을 수 있겠어?
불닭볶음면보다 더 매운 거 아니야?
그치, 먹으면서 다음날에 진짜 이런 자극적이고 매운 거를 정말 좋아하신다 하셔가지고 이것도 내가 특별히 구매했어. 이거는 솔직히 한국에서 못 사는 리미티드 에디션. 마지막으로 이거 떡볶이.
난 처음부터 진짜 대박 아이템이야.
아, 너 해, 너 해, 너 해.
여러분, 태국에서 어떤 아이돌이 가장 인기 많은지 아세요?
보여줘.
너 알아?
갓세븐이야.
갓세븐에 태국인 멤버 뱀뱀이 있어서 인기가 진짜 많대요. 이 손선풍기를 골랐는데 이게 갓세븐이랑 무슨 연관이 있느냐. 갓세븐 멤버 진영이 이 민트색 손선풍기를 들어가지고 갓세븐 팬들이 이걸 엄청 많이 사갔대.
어.
아, 그 다음에 팩이 무조건 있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 내가 직접 거기다 물어봤지. 태국인 분들이 좀 하얀 피부로 화장을 하시는 걸 좋아한다고 하더라고. 미백 효과가 있는 티 팩을 가져왔어.
어.
이거 일단 담고, 아까는 좀 이렇게 좀 귀여운 느낌으로 인스타 인증용으로 팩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이면 이게 가장 잘 나간다고 들었어요. 기초는 약간 탄탄하게 해야 되잖아. 태국에 제가 있다 보니까 뭔가 이 T존에 자꾸 기름이 번들번들 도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T존 팩을 가져왔어요.
여기 클로즈업 해주세요, 여기.
<laughs> 그래서 이 두 개를 먼저 담고, 블랙핑크 여기에서 어떤 멤버가 가장 인기 있을까?
아, 인정. 그래. 이분? 리사 씨?
맞아, 맞아. 여기 바로 리사 얼굴이 그려진 블랙핑크 앨범을 가져왔어요. 컨벤션이 끝나고 나면 케이콘 콘서트를 보러 가야 되잖아요. 이것도 추가. 있지가 요즘 엄청 핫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있지 사인 스티커도 가져왔어요. 야, 너 그리고 요즘에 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한국 드라마 뭔지 알아?
호텔 델루나?
짜라란.
우와!
이걸 하면 아이유 느낌을 낼 수 있대요. 그래서 이 마지막, 이제 진짜 마지막.
진짜요?
이건 약간 언박싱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이거 한국에서도 본 적이 없어.
그러면?
여러분, 이게 뭐 같아요? 핸드폰 케이스처럼 쓸 수 있는데 이게 배터리야. 보조 배터리.
아, 진짜?
근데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열면 여기다가 이 화장품 립이랑 파우더 같은 게 있거든?
어.
그걸 여기에다 딱 장착할 수 있어.
어.
여기 거울이 있잖아.
어.
그래서 이거는 진짜 안 좋아할 분들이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담도록 하겠습니다. 끝! 자, 이제 우리 여기 담은 걸로 태국 친구들한테 뭐가 인기 있는지 한번 투표를 받으러 가보자.
좋아.
와, 내가 이겼다.
그래, 이긴 소감이 어떠신가요?
근데 나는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케이팝 존을 갔잖아. 그래서 슬로건이랑 이 리사를 택한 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 사람들이 다 이것만 보고 내 걸 선택했어. 진짜 태국에서 블랙핑크가 인기가 진짜 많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
내가 이렇게 화장품이라든지 진짜 성형 코너도 내가 한번 둘러봤거든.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약간 태국의 미의 기준이 한국으로 많이 좀 이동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
어, 진짜?
네, 깔끔하게 인정하겠습니다. 자, 이거 너 가져.
아, 너무 무거운데.
<laughs> 수고.
그러면 저는 오늘 저랑 같이 다니면서 태국어 통역 힘들게 해주신 슬진님한테 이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와.
<laughs> 수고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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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많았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사는 곳도 문화도 언어도 다르지만
서로 통할 수 있고 공감할 수 있는 이곳 케이콘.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콩콩콩.